안녕하세요, 호야돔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실내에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4월과 5월이 이렇게 다가오면은 항상 우리 낚시인들은 묶여있던 라인도 갈아주고 또 빠졌던 바늘도 채워주고, 그리고 올해 이제 우리 가방 속에 있던 낚싯대도 깨끗하게 광택제로 또 발라주고, 이렇게 낚시 출조 준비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또 중요한 장비가 또 소품이 우리 여기 보이는 편광안경이 아닐까 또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편광안경은 단순히 우리가 벵에돔이라든지 배스 낚시를 할 때 우리가 대상을 보기 위해서 또 중요하겠지만은, 저 개인적으로는 우리 낚시인들의 눈 건강을 위해서도 반드시 착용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그 안구 쪽에 보면은 각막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각막 손상이라든지 각막 또 화상, 백내장 이렇게 고위험군에 속하기 때문에 될 수 있으면 99.9% 자외선 차단을 이제 해주는 선글라스라든지 아니면 편광 안경을 꼭 착용하고 낚시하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햇볕이 내려오는 직사광선이라든지 그리고 물에서 올라오는 빛 반사라든지 여기에서 자외선이 가장 많이 노출되기 때문에 이 점 꼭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2021년도 호야공방의 기획상품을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광고 영상을 찍으려고 서두가 많이 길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호야공방에서는 그 시그니처 모델이 이제 변색 렌즈가 적용된 모델과, 그리고 여기 보시는 이거는 이제 변색 렌즈가 아닙니다. 색깔 들어간 거는 이제 미러 렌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변색 기능은 없어요. 그래서 블루 렌즈 컬러하고, 그리고 레드 컬러 렌즈, 그리고 라임 골드 컬러 렌즈, 그리고 블랙 렌즈, 요렇게 총 5가지 모델이 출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테 색깔 같은 경우는 이 색상에 맞게 요렇게 있습니다. 블루, 핑크, 라임 요렇게 세 가지가 있고, 그레이는 이제 한 달 정도 있으면은 아마 다시 재입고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레이 같은 경우는 벌써 다 품절이 돼 버려 가지고 방송도 찍기 전에 다 품절이 돼 버렸습니다. 아마 3주 또는 이제 4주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그때 또 제가 따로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호야 공방의 변색 렌즈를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변색 렌즈라는 거는 이제 자외선 지수, 즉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우리가 이제 기상청에서 보면은 이제 아나운서 분께서 오늘은 자외선 지수가 높습니다. 오늘은 자외선 지수가 낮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죠. 그 지수에 따라서, 자외선 지수에 따라서 색 농도가 이렇게 변합니다. 자외선 지수가 높으면은 진하게 변하고, 자외선 지수가 낮으면은 거기에서 맞게 또 적당하게 변하고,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물론 99.9% 자외선 차단이 되는 모델이고요. 그리고 그 타사의 변색 편광 렌즈에 비해서 예를 들어 가지고 타사는 1에서 3까지 우리가 실험을 다 해봤거든요. 제작을 하면서 1에서 3까지 그 농도가 변한다고 하면은 저희 제품 호야공방 제품 같은 경우는 1에서 한 8 정도 농도가 변한다고 보면 됩니다. 그만큼 갭이 상당히 길기 때문에 해질녘이라든지 해가 뜨기 직전이라든지, 그리고 흐린 날에 그런 날씨에도 아주 섬세하게 색 농도가 변하기 때문에 편광률과 또 선명도를 아주 부드럽게 또 꾸준하게 유지를 해준다는 그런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이제 미러 렌즈 같은 경우는 사실 겉으로 이렇게 보면은 하나 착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겉으로 보면은 이렇게 멋이 있습니다. 멋이 있다는 그 장점은 있지만은 사실 오로지 나는 낚시를 위주로 해야 된다. 그리고 편광 기능은 있지만은 나는 오로지 멋으로 나는 멋을 즐기는 사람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이제 미러 렌즈를 착용을 해야 되겠지만, 나는 무조건 낚시다. 무조건 낚시, 피어오르는 뱅에를 봐야 되고 움직이는 배스를 봐야 된다 라고 하면은 저는 솔직하게 멋은 좀 없지만은 변색 렌즈를 추천을 드립니다. 변색 렌즈가 왜 멋이 없냐면 사실 착용했을 때 좀 이게 안구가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멋은 없지만 기능으로 봤을 때는 이 미러 렌즈에 비해서, 뭐 타사 미러 렌즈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러 렌즈에 비해서 한 40% 정도 선명도와 편광률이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나는 무조건 낚시를 위해서 착용한다고 하면은 변색 렌즈를 추천드리고, 특히 토너먼트 경기라든지 낚시 대회에 나가시는 분들은 될 수 있으면 이제 변색 렌즈를 쓰시는 게 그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는 큰 장점이 있다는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 우리가 해가 질 때, 해가 뜰 때, 그때는 이제 우리가 1분 1초가 중요하거든요. 그럴 때는 뭐 또 안경을 벗는다고 케이스에 넣는다고 또 시간을 할애하기보다는 계속 우리가 이 변색 렌즈를 끼고 있으면 어느 정도 해가 쥐고 있는 순간에도 잘 보입니다. 찌도 잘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참고하시고, 우리 호야공방의 변색 렌즈 같은 경우는 특히 그 벵에돔 낚시, 그러니까 물에 대상어가 보여야 되는 낚시, 벵에돔 낚시라든지 또 민물 배스 낚시 할 때 상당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낚시를 주로 하시는 분들은 우리 호야공방의 그 변색 렌즈를 이제 추천을 드리고, 솔직하게 말씀드려 가지고 미러 렌즈 같은 경우는 좀 이게 낚시의 기능이 좀 떨어진다는 점 참고하시고, 근데 멋은 또 있죠. 멋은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서 또 참고를 하시고, 우리 그 호야공방 시그니처 모델인 변색 렌즈 같은 경우는 이제 2세대 렌즈, 우리 지금 이제 오나가 노멀 테에 적용되고 있는 10만원짜리 모델에 적용되고 있는 렌즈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중국기 정도 되는 모델이고, 이제 변색 렌즈 같은 경우는 이제 일본의 렌즈와 그 카메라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에 우리가 OEM 생산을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 같은 경우는 이제 대구에서 생산을 하고 있고, 그리고 미러 렌즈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대구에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색 렌즈 같은 경우는 제조 단가 자체가 상당히 비쌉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는 참고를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이제 기획 상품이다 보니까는 이제 기획 의도가 우리 좀 저렴한 가격에 또 우리 호야 공방이라는 로고가 이제 이름이 찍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회사를 좀 알리기 위한 기획 의도가 가장 크고요. 그래서 가격을 좀 낮춰서 판매를 하는 겁니다. 좀 적게 마진을 보더라도 우리 회사를 좀 알리기 위해서 사실 이제 그런 기획 의도가 있고, 두 번째 기획 의도는 이 저렴한 가격으로 우리 많은 낚시인들이 눈 건강을 좀 지켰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제가 갯바위 낚시를 한 번씩 나가다 보면은 편광안경을 안 끼고 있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좋은 가격으로 해서 우리 좋은 기능을 또 느낄 수 있는 그런 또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이런 이제 두 번째 기획 의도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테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 그 구독자분들께서 많이 의견을 주셨습니다. 이번에 신제품이 혹시 나온다고 하면은 우리 기존에 있던 그렇게 무광 컬러 말고 이번엔 유광 컬러를 좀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유광 처리를 한 모델이 나왔어요. 사실 낚시는 무광 처리한 게 좋은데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 말씀을 많이 드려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우리가 유광 처리까지 해서 코팅이 4번 정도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 하도가 있고 상도가 있고 뭐 그런 전문 용어가 있는데 그런 걸 떠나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염분 부식을 위해서 4번의 코팅을 했고, 코팅을 이제 도색을 4번이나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램수는 렌즈 포함해 가지고 26g 밖에 안 됩니다. 상당히 가볍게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릴 아미드라는 제 테 소재를 적용했기 때문에 안경 소재 중에서는 그 상급, 고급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은 저희 호야공방의 선글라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설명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가격을 말씀을 드릴게요. 기획 상품이다 보니까 우리가 그 한정판 제품으로 우리가 출시를 했습니다. 이제 1차 생산분은 우리가 영상을 찍기 전에 벌써 다 품절이 돼 버려 가지고 이제 2차 생산이 이제 곧 들어옵니다. 내일 영상이 아마 나가면은 아마 입고가 될 것 같은데, 이제 그 1+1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변색 렌즈 두 개에도 10만원, 변색 렌즈와 또 이제 미러 렌즈를 하셔도 또 10만원입니다. 그래서 밑에 아래 보면은 쇼핑몰 주소를 클릭하면 바로 이동할 수 있도록 저희가 적어 놓을 테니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우리가 2차 생산한 제품을 다 판매를 하면은 이제 한 개에 7만원씩 판매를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고, <laughs> 만약 꼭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좋은 기회에 지인분하고 50대 50으로 반을 나눠 가지고 구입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경을 착용하시는 분들은 이제 변색 렌즈 도수를 넣을 수 있냐는 문의가 많이 들어옵니다. 저희 공장에서 제작이 가능합니다. 제작이 가능한데 가격이 이제 도수에 따라서 가격이 다르지만 한 25만원에서 또 30만원 정도 소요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될 수 있으면은 가성비는 기존에 우리가 차고 있는 안경에 다 꽂을 수 있는 그런 변색 렌즈가 호야공방에서 제작을 하고 있으니까 우리 쇼핑몰에 가서 검색하시면 클립 안경이라고 검색하면 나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변색이 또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이거는 도수가 들어간 제품이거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이제 빔은 100% 농도를 가지고 있는 자외선 빔입니다. 그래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3분까지 최고치로 올라가거든요. 3분까지 최고치로 올라가는데 일단 변색되는 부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영상에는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변한 게 보이죠? 요거는 이제 도수가 들어가는 렌즈다 보니까, 예, 이건 제가 지금 착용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변하면 이런 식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안구가 약간 보이죠. 근데 한 진하게 변하면은 그래도 일반 우리 블랙 선글라스처럼 농도가 진해지기 때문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색깔이 변색 렌즈는 변한다. 그리고 미러 렌즈는 변색 렌즈가 아니다. 꼭 참고를 하시고요.
미러 렌즈는 낚시에 대한 또 기능성이 조금 떨어지니까 참고로 하세요. 그 이유는 우리가 일반 렌즈에다가 편광 렌즈에다가 또 이제 한 번 더 색깔 코팅을 입히다 보니까 선명도와 편광률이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우리 호야 공방뿐만 아니라 모든 미러 렌즈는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순서가 기능 순서가 변색 렌즈가 가장 기능이 좋고요. 그 다음 블랙 렌즈, 그 다음 미러 렌즈, 이렇게 순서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정도는 다 설명이 된 것 같고, 마지막으로 유의사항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선글라스 같은 경우는 모든 선글라스는 마찬가지입니다. 한여름에 고온이 올라가는 차 실내 안에다가 보관하시면은 렌즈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손상이 됩니다. 렌즈 필름이 이제 뜯기거나 또 일어나거나, 그리고 수명이 우리가 뭐 2, 3년이라고 생각을 하면은 수명이 아주 빨리 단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여름에 고온에 올라가는 그런 곳에다가 놓으시면 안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될 수 있으면 서늘한 데다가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모든 선글라스는 마찬가지라는 점 꼭 이게 염려해 두시고요. 그리고 저희 기획상품 1+1으로 나가는 제품들은 어쩔 수 없이 유상 처리, 유상 AS 처리만 된다는 점 꼭 참고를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안경 렌즈라든지 안경 테 같은 경우는 오랜 시간이 지나도 AS가 다 가능하지만 대신에 무상 AS가 아니고 유상 AS라는 점 꼭 참고를 해주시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2주 있다가 1, 2주 있다가 이제 갯바위에서 낚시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실 지난주에 우리가 거제권 낚시를 갔었는데, 지난주가 아니죠. 한 3일 전에 갔었는데 노을도 너무 심하고 바람도 많이 불고 그래가지고 사실 낚시하기가 상당히 힘들었어요. 그래서 카메라를 올바르게 또 대지도 못해가지고 영상 촬영 못했는데, 날씨 좋은 날에 제가 한번 꽝을 치더라도 갯바위에서 낚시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광고 영상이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 사실 저희 기획 의도가 이런 점에 있다는 점은 또 참고를 해주시고, 오늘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